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순서대로 쓰는 거야? 이게 무슨 글자야?
가,
오, 그렇지. 가. 1번, 2번, 3번 순서대로. 기역하고, 봐봐. 기역. 그리고 이거는 아. 기역이랑 아가 합쳐져서 가라는 글자가 되는 거야. 그럼 가가 들어가는 단어에는 뭐가 있을까?
가방, 가재,
가방, 가재,
가위,
가위,
가지,
가지. 그렇지.
가면.
가면, 우와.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또
아, 잘했어. 또 뭐가 있을까? 자, 꾸기 삼촌은 직업이 뭐지?
가두,
가수! <laughs> 정답.
가.
가수, 맞아. 그리고 계절 중에, 계절이 뭔지 알아?
응.
계절 중에 가가 들어가는 계절이 있어요.
네.
무슨 계절이지?
또 있어요?
가가 들어가는 계절. 봄, 여름 말고 뭐가 있지?
가을.
맞아요. 가을. 가을에도 가가 들어가네. 준우 이제 딱 글자 보면 가자는 알겠어?
응.
자, 준우가 여기다가
응.
따라 써볼까? 여기 따라 쓰는 거 있으니까. 순서가 적혀 있으니까 할 줄 알겠지?
응.
응. 그치? 쭉. 아, 가. 그러면 여기는 숫자가 안 적혀 있는데 할 수 있어? 오, 이야. 밑에도. 기역, 아. 기역이랑 아가 합쳐져서 가. 그렇지. 이야.
잘했어. 여기는 가가 들어있는 글자들이 나와 있어. 아까 준우가 말했던 가지, 그리고 가수, 가재도 있고. 이건 뭘까?
가족.
가족도 가가 들어가네. 그치? 이거는
젓가락.
숟가락, 가. 여기는
가오리.
가가 어딨어요? 그치?
처음부터.
처음에 가가 있네. 여기는
불가다리.
가 어딨어요?
두 번째.
두 번째에 있구나. 이거는 뭐 같아?
운태상.
온 세상. 아, 귀여워. 온 세상. 맞아. 여기가 지금 울긋불긋 단풍이 들어가지고 어떤 계절을 나타내는 건가 봐. 단풍이 드는 계절이 어떤 계절이죠?
가을.
맞아요. 가을이라고 적혀 있는 거야.
가을.
아직 다른 글자들은 잘 모르겠지. 근데 보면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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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서는 준우가 가를 찾아봐. 동그라미 해봐. 그렇지. 숟가락의 두 번째 글자. 여기는 가오리의 첫 번째 글자. 오, 불가사리의 두 번째 글자. 이야. 정답입니다. 가을, 불가사리, 가오리, 숟가락, 가지, 가수, 가재, 가족. 이렇게 가자가 들어가는 글자들이 많이 있어요. 준우가 말한 가방이랑 가위도 여기 그림에는 없지만, 그치? 가방, 가위도 가가 들어가는 낱말이네. 같은 게 있네. 얘네가 이렇게 여기 엄마가 물 묻힌 거 가지고 왔거든? 이렇게 물을 콕콕콕콕 해서 얘네 두 개를 뿅 붙이면 붙어. 그러면은 준우가 이 글자처럼 만들어 보는 거야. 가. 그치? 어떤 모양으로 만들 수 있을까? 가 성공. 우와.
가.
응.
이거는 엄마가 또 해.
아, 기역은 엄마가 만들어?
응.
이거 줘봐. 좀 더 줘. 응.
응.
기역. 엄마는 기역을 만들었어. 와! 잘한다. 짜잔. 가!
또 한번 해보자.
또 만들까? 이번엔 준우가 기역도 만들어봐.
네.
응.
이거부터 만들어 볼게.
응. 아부터. 아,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기역.
좀 더 꺼내주세요.
네.
좀만 됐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한번 다시 넣어봐. 놔봐. 오, 조금만 더 구부리면 되겠다. 이야. 가를 잘 만들었네. 가.